31장 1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1장 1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죽을 기한이 가까웠으니 여호수아를 불러서 함께 회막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에게 명령을 내리리라. 모세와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회막에 서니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장막에 나타나시고 구름 기둥은 장막문 위에 머물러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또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어기리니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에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하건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기 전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그러므로 모세가 그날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쳤더라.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시니라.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써서 마친 후에
모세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사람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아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의 일이랴.
너희 지파 모든 장로와 관리들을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려주고 그들에게 하늘과 땅을 증거로 삼으리라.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을 떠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에 재앙을 당하리라 하니라. 아멘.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의 책이며 또한 하나님의 언약과 그리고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예언이 보니까 앞으로 이제 이 인류가 하나님의 그 큰 진노를 받게 될 것이고, 그리하여서 큰 재앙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이 배도하게 될 것이고 많은 자리 배도하게 될 것이고, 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재앙 속에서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늘을 원망할 것이다 라고 예언이 돼 있어요. 이번에 이스라엘과 이란이 한 방씩 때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란 대사관을 때렸어요. 그랬더니 이란이 수없이 많은 미사일을 또 쐈어요. 그랬더니 오늘 또 이스라엘이 이란을 또 미사일로 쐈습니다. 오늘 뉴스가 났더라고요. 이란이 핵무기를 만지작거리고 있다. 러시아 우리 잊어버렸죠? 러시아하고 <laughs> 우크라이나하고 미사일 무지하게 쏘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놈은 무슨 호르무즈 해협인지 뭔 해협인지 보니까 진짜 코딱지만한 강처럼 이렇게 바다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거기 막히면 우리 다 죽어요. 기름이 없습니다. 중국은 <laughs> 대만 어느 날 쳐버리겠다고 하고, 우리가 별로 무서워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깨림직하긴 하죠. 북한이 불바다 만들어버리겠다고 하고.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laughs> 세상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사람들이 회개도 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악하게 살고 그러는 것들이 이미 예언이 돼 있어요. 뭐하러 전도합니까? 어차피 다 망할 거. 뭐하러 교회 짓습니까? 어차피 다 떠나갈 거. 뭐하러 성경 공부합니까? 어차피 사람들 말도 듣지도 않을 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없으시죠? 네, 이런 분이 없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죽을 날이 다가왔습니다. 몸이 노쇠해서 죽을 날이 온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넌 이제 죽을 거야 라고 얘기해서 죽을 날이 다가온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모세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니다. 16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아니하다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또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뭡니까 도대체? 여기까지 왔는데 40년 광야를 뚫고 들어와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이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내 말 안 듣는다. 다 망할 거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도대체? 하나님은 모세에게 다음에 세 가지를 하게 하셔요. 그래서 모세는 이 세 가지를 합니다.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분명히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멸망할 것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해야 돼요. 첫 번째 뭐냐? 노래를 지을 겁니다. 이제 32장이 노래예요. 예, 그 노래 이제 부를 겁니다. 노래 우리가 부르지는 않지만 노래 무지하게 깁니다. 52절까지 있는 네, 그 노래를 부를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망할 거다. <laughs> 망할 거다. 자, 이 노래를 왜 짓냐면요. 앞으로 재앙이 일어날 거예요. 뭐 핵폭탄이 터질지, <laughs> 진짜 방사포를 갖다 막 우리나라에다가 쏠지, 예? 어떤 재앙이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그 재앙이 우리를 하나님이 안 돌보시기 때문이다라고 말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건 뭡니까? 17절 다시 한번 보세요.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핵심이 이거예요. 진노하여서 내리는 거거든요. 진노하여 그들을 내리며 벌을 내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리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는 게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재앙이 임하는 것을 그들이 듣게 하시려고 노래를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의 이 일은 계속 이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그 말을 전해주게 하십니다. 세 번째는 율법의 말씀을 기록한 이 신명기 말씀을 언약궤 곁에 두게 하고 레위인들이 그것을 보관하고 증거로 삼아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때에 그 언약을 회복하도록 이 말씀을 그들에게 줍니다. 자, 말 안 들어서 이렇게 이스라엘이 멸망까지 당할 것인데 뭐하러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어렵게 가나안 땅까지 데리고 들어가야 됩니까? 뭐하러? 어차피 없어질 걸 힘들게. 그렇게 생각하셔서는 절대로 안 되죠. 왜 그렇습니까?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며 무엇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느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결국에는 포로로 잡혀가기까지 하는 일이 일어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붙들고 끝까지 놓지 않으시는 거예요. 끝까지. 그래서 결국에 마침내 우리 주님께서 오시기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에 할례를 받게 하셔서 우리가 드디어 이 완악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 복음을 듣게 해주셨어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해주신 거라 이 얘기입니다. 내가 내 생각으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이 생각하고 다 포기해버리면 아무것도 일어나는 일이 없겠죠. 근데 우리가 알아야 돼요. 분명히 안 될 것이 뻔하고 분명히 어떤 재앙이 일어날 것도 뻔하지만 우리는 해야 돼요. 왜냐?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기 때문에. 한 영혼을 구원하기까지 쉬지 않으시기 때문에 내일 혹시 진짜 문제가 생겨서 다 끝장이 나도 오늘 구원할 그 한 영혼을 위하여서 우리를 여기 세우신 거예요. 오늘 한 영혼을 위하여서, 그 한 영혼을 위하여. 그걸 깨달은 사람이 누구냐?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은 어찌하여서 아무 일도 안 하십니까? 하나님 어찌하여서 저 악한 자들은 가만히 두시고 이스라엘 백성만 어렵게 합니까? 이게 뭡니까? 방금 말씀하셨던 그 모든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시나? 아니라는 얘기죠. 하박국이 무엇을 선언합니까? 아, 그렇구나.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겠구나. 온 세상 가득하겠구나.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지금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무화과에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하고 나는 병들었고 괴로울지라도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라.
하나님이 구원하시겠구나. 하나님이 일하시겠구나. 그것을 선언하는 거예요. 모르죠. 내일 방사포 쏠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것도 몰라요. 그렇지만 우리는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해야 돼요. 모세가 최선을 다합니다. 어차피 이스라엘 백성이 말을 안 들을 거지만, 야, 너희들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들어가게 될 건데 거기 가게 되면 큰 돌들을 준비하고 거기에다가 석회를 바르고, 석회는 이제 긁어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신명기, 이 긴 신명기 설교문을 다 쓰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다 써라. 그리고 3년에 한 번씩, 초막절 3년에 한 번씩 이거 다 읽게 만들어요. 이거 다 읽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걸 다 듣고 있어야 돼요. 아마 교회에서 성찬하자 그러면은 그것도 막 도망가는 사람도 있어요. 요즘에는 수찬정지만 하면은 캐톨릭에서는 죽는 줄 아는데 우리나라 기독교인들은 성찬 오늘 합니다 하고 주보에 나오면 집에 갔어 벌써. 힘들다고. 찔리는 자가 있길 바랍니다. 성경 공부하자 벌써 사라졌어요. 저도 주일날 오후에 성경 공부하는데 많이들 가요 집에. 근데 신명기를 읽어요? 누가 남아있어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그 뒤로 구약의 모든 말씀 중에서 신명기 말씀을 읽고 있었는지 한 구절도 안 나와가지고 진짜 읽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럴 정도예요. 너희들 이거 꼭 들어야 된다. 하나님 말씀 지키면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희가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야. 들어가도 복 받고 나가도 복 받고 안 들으면은 나가도 저주받고 나가도 들어와도 저주받고 나쁜 것들아 하고 신명기 말씀에 써놨죠. 여호수아는 어떻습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일 최선을 다해서 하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얘기하잖아요. 나는 여호와만을 섬기겠다. 너희들은 너희들 자유지만 나는 여호와만 섬기겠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전도지 하나 돌리는 것밖에 못한다? 그래도 그거 괜찮아요. 내가 어떤 합리적으로 이것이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이렇게 딱 이루어질 거라는 생각 버리셔도 돼요. 나의 작은 헌신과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무엇인가 이루어질 것을 믿고 하나님이 영혼을 구원할 것을 믿고 우리는 그 사역을 감당하는 거예요. 영혼을 구원할 것을 믿고 우리 선배들이 했듯이, 그리고 우리는 이제 여기에서 그 사역을 감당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일생을 살면서 돈을 많이 벌고 또 그래서 좋은 명품도 입고 좋은 것도 먹고 자녀들에게 재밌는 데도 데려가주고 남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건 그냥 먼지처럼 사라지는 하루일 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이 영혼을 위하여 물 한 잔 대접하고 여러분이 영혼을 위하여서 삶을 드린다면 그것은 영원히 영원히 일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이에요. 부디 부디 깨달음 있길 바랍니다. 이렇게 병들고 나서 여러분 뭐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근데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 나에게서 그 능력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그 일이 나오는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윌리엄 캐리라는 분이 있어요. 윌리엄 캐리가 이런 얘기를 해요. 유명한 구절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에요. 38년 전에 저희 어머니가 미친 여자라는 취급을 들으면서 여기 이 땅을 샀습니다. 저희 아버지한테 심지어는 매독 맞아가면서 사탄이 들렸다고 얼마나 핍박을 많이 받았는지 몰라요. 무슨 하나님이 이 땅을 사게 했냐고. 여러분, 이 땅이 어떤 땅이었습니까? 맹지였어요, 맹지. 자그마치 30년 동안 내가 목사여도 내 아내가 그러고 있으면 사탄 들렸구나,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기를 기대하면서 여기를 구원의 방주와 같이 지켜오니까 여러분 모두가 여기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듣고, 항암 한 번 맞는 것보다 이게 더 세요. 말씀의 은혜를 붙드는 게 더 세다고요. 견뎌낼 수 있으니까. 그러한 자리를 여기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것 아닙니까? 예, 생각할 수 있어요. 아이고, 이 산골짜기에 누가 와가지고 여기서 일하겠습니까? 이 산골짜기에 누가 올라와서 저렇게 병원을 하겠습니까? 이 산골짜기에 올라와서 누가 여기에서 뭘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이니까. 하나님이. 넉넉고 있으면 어느 순간 다 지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지금 붙들고 내가 하나님이 나의 삶 속에서 일으킬 것을 믿고 나아가면 지금부터 벌써 시작이에요. 지금부터 시작이야. 기도의 줄을 놨던 분들, 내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던 것들도 놨던 분들, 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던 것 놨던 분들 다시 붙드십시오.
하나님이 치유하실 것을 다시 붙들고 일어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들어 세우세요. 이 말씀을 내가 마음에 깊이 새기겠다는 마음으로 다시 말씀을 듣고 새기고 내가 선교사가 되겠다, 내가 사명자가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세요. 저도 여기서 말씀을 그렇게 전합니다. 여러분이 그냥 지나가는 말로 듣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하나하나를 듣고 내가 어디선가 내가 전하리라, 그런 정도의 소스가 되게 하려고. 여러분 들으실 때 제가 하루라도 헛소리 하다가 내려가는 적 본 적 있습니까? 단 하루도 없어요. 저는 헛소리 하려고 여기 서질 않아요. 제게 주어진 10분, 15분 그 시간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상고하고 하루 종일 상고하고 또 상고하여서 여러분이 엑기스를 들을 수 있도록 힘을 써요. 왜냐? 여러분이 사명자니까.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니까. 저에게도 기대해요. 하나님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이 불바다가 될 것 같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옵소서. 헛된 것에 마음을 쓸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언제 불바다 될지 몰라요. 그러나 주님의 일을 오늘도 우리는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